반등의 계기를 좀처럼 찾지 못하고 있는 롯데입니다. 부진을 탈출하기 위해서는 당장의 문제점이 무엇인지 찾아보고 드러난 문제점을 해결해야 되는데 문제점들이 너무 많아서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할지 막막합니다. 많은 문제점 중에서 저는 타격이 가장 심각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안치홍, 전준우, 이대호, 피터스까지는 그래도 공격다운 공격을 하는 타자들이고 찬스 때 이 선수들이 들어서면 해결해 줄 수 있을 거라는 일말의 기대를 걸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이 네 명을 제외하고 나면 타석에서 기대를 걸 만한 선수 찾기가 정말 힘든 것이 현재 롯데입니다. 심하게 말해서 아홉 명의 라인업에서 절반도 안 되는 네 명만 공격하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그나마 최근 페이스를 보면 앞서 거론한 네 명의 선수 외에 황성빈, 이호연 정도를 추가해도 될 것 같습니다. 황성빈은 유월에 타율 이 할 오 푼, 이호연은 유월 타율이 이 할 구 푼입니다. 하지만 이 두 명을 추가한다고 해도 아홉 명의 라인업에서 겨우 여섯 자리가 채워지게 됩니다. 결국 롯데 하위 타순인 칠 번에서 구 번의 공격력은 도무지 답이 나오지 않는 상황인 겁니다. 정훈이 햄스트링으로, 이학주는 무릎 통증으로 말소된 상태고 내야 유틸리티 김민수도 빠져있으니 칠 번에서 구 번이 헐거워도 너무 헐거워진 거죠. 기록으로 볼까요? 칠 번의 경우 타율이 이 할 일 푼 삼 리, 출루율이 이 할 구 푼 칠 리입니다. 팔 번과 구 번은 타율이 이 할이 각각 되지 않고 출루율도 이 할 초반대에 그치고 있습니다. 안타 치는 것은 물론 출루 자체도 안 되고 있는 겁니다. 칠 번에서 구 번에 들어서는 타자들이 리그 최하위 수준의 공격력을 보이면서 롯데의 득점력도 같이 하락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홉 명의 라인업이 쉬어갈 곳 없다는 평가를 받는 것은 언감생심 바라지도 않고요. 그저 세 자리나 되는 구멍을 최소한으로 줄였으면 좋겠는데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저는 지명타자 슬롯을 최대한 이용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보자면 이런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 현재 롯데의 지명타자 슬롯에는 이대호가 고정으로 들어가는데요. 이대호는 좌우 수비 범위가 좁지만 핸들링이 좋고 포구 능력도 수준급인 일 루수이기도 합니다. 이대호를 지명타자가 아닌 일 루수로 조금 더 많이 기용하고 남은 지명타자 슬롯에 타자 쪽에서 한 방을 기대할 수 있는 지시환을 넣게 되면 쉬어가는 타순인 칠 번에서 구 번의 세 자리 중에서 한 자리는 어느 정도 메꿔지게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포수 지시환이 아닌 타자 지시환을 이용하자는 거죠. 물론 이런 라인업을 남은 시즌 내내 이어갈 수는 없습니다. 마흔을 넘긴 이대호의 체력 문제도 있고 투포수 체제에서 포수 두 명을 모두 선발 라인업에 넣는 것은 경기 후반의 변수를 감안하면 분명히 정공법이 아닌 변칙입니다. 하지만 지금 롯데의 칠 번에서 구 번 타자들의 공격력은 어떤 식으로든 개선을 해야 하는 절박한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변칙이긴 하지만 적어도 부상자들이 돌아올 때까지만이라도 이런 라인업을 시도해보면 어떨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상으로 방송 마칩니다. 감사합니다.